이후로 이 년이 흘렀는지 삼 년이 흘렀는지 다시 뵙게 됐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강단 교류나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지 못했지만 다시 재개가 돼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천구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코로나 기간 빼고는 계속 우리가 함께 했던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때 이천구 년도 전부터 기도하기를 하나님, 우리가 우리 힘은 여기까지인데 같이 이렇게 윈윈해서 사역을 같이 함께 나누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연결해 주세요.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 기도를 했는데 이것이 그렇게 또 이루어질 때는 갑작스럽게 어느 날 점심 식사를 하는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서로 연, 서로 잘 그 만나기 전까지는 서로 잘 모르는, 만났어도 잘 모르는, 서로 노예가 다르기 때문에 잘 몰랐습니다. 근데 와서 만나서, 근데 우리 이제 기도했기 때문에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올렸거든요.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교회를 이렇게 우리 힘으로 혼자는 힘들다, 같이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제 마침 그 좋은 교회를 소개를 받았습니다. 바로 천안동산교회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시골에서 한 오래도록 목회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많이 좀 낯설고 어설프고 이제 그랬죠. 근데 또 강단에 세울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새로운 체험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이제 감사한 마음입니다. 제가 갔던 그 금산에 있는 교회도 제가 대전에서 부교역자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서산, 태안 저 멀리는 너무 멀어서 싫고 대전 근처면서도 충남 끄트머리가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구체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해놓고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리고 이제 그곳에 이렇게 그 전에 있던 목사님이 선교사님으로 나가면서 저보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셨어요. 근데 나중에 생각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저 서산 태안은 너무 멀고 대전에서 보니까 너무 멀고 대전 근처 충남 끄트머리로 보내달라고 했는데 와서 보니까 거기가 조금만 넘어가면, 넘어가면 전라북도예요. 그러니까 충남 끄트머리더라고요. 그래 지금 있는 교회도 지금 있는 교회를 그렇게 해서 제가 기도한 사람 안 한 사람은 모르는데 기도한 사람은 그걸 알죠. 그래서 아, 그게 참 기도가 중요하구나. 그리고 저희가 교회 이제 별관 쉼터라고 하나 있는데, 그 전에는 이제 그 지금 있는 교회를 짓기 위해서 서너 채 옛 검, 그 집들, 가옥들을 헐었어요. 한 네, 네다섯 채를 헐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님 그때 그 당시 학생들한테 야, 우리는 길가에 있으니까 좀 쉴만한 쉼터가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잊어버렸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쉼터를 또 허락을 해주셔서, 그래서 이렇게 또 되어지는 걸 보고 저는 잊어버렸는데 그, 그 얘기를 듣고 있던 그 당시 학생이 이제는 다 커서 애기 엄마가 됐는데, 목사님이 그때 길가에 있으니까 쉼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길카페처럼 그러시더니만 바로 여기가 거기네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돼요. 앞이 캄캄할 때 기도했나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기도를 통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또 기도하는 것만큼 우리 하나님은 또 이끌어 주시고, 기도의 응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도하실 때 우리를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한 거예요. 응답받은 거로만 멈추면 안 되죠. 그 이후로 성령의 인도를 계속해서 받는 것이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본문의 그 배경이 있죠. 가이사랴에 로마 총독을 파견하고 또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식민지 시대니까 또 그 총독을 보호하기 위해서 백부장과 군인들을 또 파견하고, 그 중에서 또 고넬료라고 하는, 당연히 이제 이달리아 부대니까 이방인이죠. 근데 신기하게도 이 이방인이 자기 로마는 다신교입니다. 늑대를 뭐 그 건국 신화로다가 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런 곳인데, 그 다신교를 버리고 이곳에 파견 와서 유대인의 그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자기의 그 다신교를 버리고 하나님을 믿게 믿고 따르는. 그래서 서로 이제 그 식민지의 이 백부장 이 장교와 또 식민지 사람들하고는 서로 어울리지 않을 것만 같은데, 참 신기하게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과 관계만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사이에서도 서로 이렇게 그 관계를 섬김으로. 근데 하나님이 이걸 보셨다는 얘기. 그러나 유대인의 종교의 그, 그 한계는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에 대한 것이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이제 개신교는, 기독교는 그걸 갖고 있죠. 그래서 이 고넬료가 다른 건 다 있는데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상달되지 않는 기도도 있다는 것이죠. 상달되면 응답으로 인도하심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이렇게 그 기도가 상달되고 또 하나님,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억하신 바가 되고, 그래서 기억하신 바가 돼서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고넬료에게 복을 줘야겠다. 세상적인 복은 이미 많이 받았죠. 백부장이고 하나님을 만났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삼위일체 신관으로 이 복음을 만나야 진정한 만남이고 진정한 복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계획을 하셨다는 것이죠. 한 사람만 기도를 시킨 것이 아니라 오늘은 양쪽을 다 기도를 시켰어요. 그래서 만날 수 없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그 만남의 다리가 바로 기도의 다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저희도 신기해요. 이천구 년도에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참, 그래서 제가 천안에 가면 다른 교회는 생각이 하나도 안 나요. 어디만 생각나요? 천안 동산교회밖에 생각이 안 나요. 천안에 하면 천안 동산교회만 있는 줄 알아요. 다른 교회도 많지, 많은데 나는 천안 하면 천안 동산교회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한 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를 해 주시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서 만날 수 없는 사람을, 서로 몰랐던 사람을 만나게 해준, 해주셨던 남부중앙과 천안동산인 것처럼 오늘 본문도 참 하나님 앞에서 서로는 인간적으로는 만날 수 없는 사이죠. 유대인과 유대인들이 먼저 기피해요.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접촉하는, 생활하고 식사 같이 하는 것은 유대법에는 금지사항이죠. 그러니까 이게 맨정신으로 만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신 거예요. 기도하면서 환상 중에 말씀하시면서 고넬료에게는 하나님이 아직 성령이 임하기 전이니까 천사를 보내시고, 베드로에게는 성령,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다 이제 일하시는 방법이죠. 그래서 오늘 고넬료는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고 기억하시고, 제가 전에 있던 이제 부교역자 생활할 때 기억나는 장로님이 한 분이 계세요. 그래 이분은 어린이집 원장님을 하셨었는데, 저희, 그 저희 교회 그, 그 당시 장로님이셨죠. 지금은 은퇴하셨는데 이렇게 퇴근하시면, 이제 어린이집에서 퇴근하시면 교회에서 항상 기도로 이렇게 기도 도장을 찍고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물, 물끄러미 쳐다보는 거죠. 아, 장, 장로님이 그래도 그냥 퇴근 안 하시고 기도 도장을 찍고 가시는구나. 아, 그래도 장로님이 기도하시는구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많이 해서가 아니라 잠깐 도장을 찍고 가시더라고요. 그것이 이제 기억에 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잊어버리고 오랜 시, 세월, 시간이 흘러서 한 이십 년 이상 지났는데, 어, 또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크게 인도하시는 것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시더니 그렇게 하시는구나를 지금 당장은 몰랐는데 세월의 시간이 흐른 후에 그걸 보게 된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아, 하나님이 그렇게도 인도를 하시는구나. 아, 그래서 저는 그 기억이, 그 장로님을 볼 때마다 옛날에 기도하시고 도장 찍고 뭐 큰 소리도 물론 치시고도 막 이렇게 하셨지만, 그래도 늘 그분에게 제가 가장 좋은 점은 기도 도장을 찍고 가시더라고요. 많이 해서가 아닌데 그게 이제 제가 부교역자 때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근데 오늘 고넬료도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 시간을 유대인, 유대, 유대인은 아니지만 유대교로 개종을 했기 때문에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하루에 경건한 사람들은 세 번 기도하죠. 오전 아홉 시, 정오 열두 시 기도, 오후 세 시 기도. 거기다가 이제 육을 더한, 여기, 여기 시간표하고 우리 시간표하고 다른데, 이렇게 제구 시 하면 오후 세 시란, 육을 더하니까 세 시란 뜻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구 시, 즉 제구 시 기도 시간은 육을 더하니까 오후 세 시 기도예요. 그 세 시에, 세 시면 제사장들이 이제 저녁 소제 희상 제사를 드리면서 분향하는 시간입니다. 그래 본인이 직접 갈 수는 없지만 그 시간에 맞춰서 분향하는 시간에 나의 기도를 드린다는, 나의 희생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명목상 형식상의 기도가 아니라 그렇게 이제 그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렸어요. 기도를 잘하고 많이 하고 뭐 못하고 그걸 떠나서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리면, 중심을 드린, 드린 기도는 하나님이 꼭 기억하셨다가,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끝나잖아요.
하나님이 다 뭐 모르겠다, 하나님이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러면 그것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나, 나는 힘들고 어려운데 그걸 다 기억하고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면 큰 위로가 돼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그, 그것을 고넬료의 기도를, 고넬료의 그 섬김, 기도와 섬김을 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그것이 상달되고 기억되고, 그래서 그 기도를 고넬료 자신도 오늘은 오후 세 시 기도, 제사장의 희생 번제를, 희생 제사를 드릴 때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드디어 이 고넬료에게 큰 은혜를 주기 위해서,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늘 천사를 보내셔서 이렇게 하나님이 일을 진행을 하셔요. 근데 고넬료의 기도는 그냥 하고 싶을 때 하고 말고 싶을 때 마는 그런 뭐 중구난방이 아니고 규칙적으로는 규칙적인 기도, 시간을 따로 떼서 하나님 앞에 일정한 기도, 하나님 앞에 시간을 구별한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몸과 마음과 시간을 이렇게 따로 떼서 이 시간은 내 마음대로 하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으로 올리는 시간입니다 하고 나를 희생하고 나를 헌신하고 나를 드릴 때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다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구별한 것을, 규칙적이라는 얘기는 구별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구별, 구별된 무리들을 가리켜서 성도라고 하잖아요. 성도, 거룩할 성 무리도, 세상 가운데 있지만 거룩하게 구별한 무리를 성도라고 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의 어떤 일정한 것을 희생하고 헌신하고 규칙적으로 해서 구별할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기억을 하시고, 섬긴 것까지도, 이웃을 향해서 섬긴 것까지도 하나님이 다 기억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 그 고넬료에게 이제 하나님이 베드로를 초청해 와라. 그가 어디에 있다. 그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 그가 있는 위치까지 어디 있고 키로 어디 있는 것까지 다 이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고넬료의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한쪽에서는 먼저 이렇게 해서 사람을 보내는 죠. 키로수가 오십 킬로미터죠. 뭐 지금 같은 교통이 좋은 시대는 한 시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지만 그, 그 옛날에는 말, 말 타고 가든지 아니면 걸어서 가야 되니까 일박 이일간의 거리죠. 그래서 베드로, 시몬 베드로를 초청해 와라. 하인들과 경건한 부하 중에서 경건한 사람을, 세 사람을 오늘 보내서 이렇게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의도하시는 바가 중요하죠.
근데 그때는 마침 고넬료가 사람을, 고넬료는 구시기도, 오후 세 시 기도죠. 사람을 보내고 이쪽 베, 베드로는 마침 정오기도, 육시기도죠. 그러니까 베드로는 정오기도를 할 때 이들, 이 경건한 이들의 특징이 보니까 경건한 사람들의 특징, 특징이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매일같이 규칙적으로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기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평, 평평한 지붕 위로 올라가죠. 아무도 방해받지 않고 기도하기에 참 장소가 좋고 조용하기 때문에 적합한 장소로 이 지붕 위를 기도의 장소로 사용합니다. 저도 보니까 일 층에서 기도하면 많이 시끄러워요. 그래서 이제 그러나 이 층이나 삼 층으로 올라갈수록 그냥 방해를 덜 받는 것 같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또 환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환상을 보면서 율법에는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이 내려와서 자꾸 잡아먹으라고 하는데 이거 혹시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나, 나는 부정한 것을 먹지 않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먹지 먹으라고 하지만 그럴 수 없나이다 하고 거부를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게 올라가 버리죠. 그때는 이제 그, 그때는 그 의미를 예, 기도는 하고 있었지만 그, 그 보여주신 환상의 의미를 깊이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계속 의미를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기도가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바랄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이번엔 성령께서, 베드로에게는 성령께서, 성령 받았으니까요. 성령 받은 사람들이 성령을 또 이렇게 impartation 하잖아요. 성령께서 지붕에서 내려가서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냈다. 그러니까 보니까 하나님이 배후에서 다 일을 하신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배후에서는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떤 존재성을 그 인정할 때 믿음이 서게 되는 거죠. 성령께서 내려 의심하지 말고 계속 환상을 의심했어요. 그래 지금은 또 찾아온 사람도 이방인이. 그래서 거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는다. 하나님은 의심하지 말고 속 먹으라고 한 것처럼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이렇게 내가 그들을 보냈다고 하나님이 일을 하셨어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에, 이방인인데. 물론 저 빌립 집사님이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첫 그 세례를 준 최초 세례도 있었지만 오늘 하나님이 이 일을 배후에서 계획하신 것은 베드로가 그 당시만 해도 예루살렘의 나름대로 기둥이잖아요. 그를 통해서 교회 사역에 나갈 방향을, 그 유대인들에게는 벽이 있어요. 유대적인 사고를 갖고 있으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했는데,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습이라고 하는 틀에 매여서 그걸 사마리아를 못 넘어가는 거예요. 사마리아에는 혼혈족이, 혼혈입니다. 사마리아를 넘어가면 땅끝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이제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이 계획을 일을 하셔서 만날 수 없는 사람, 이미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필요하고, 왜냐하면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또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을 만남으로 이방인 선교 사역의 공식적인 만남, 이를 통해서 이방 사역에 유대인이지만 활짝 열리는, 사도 바울은 물론 이방인을 위해서 자기는 이렇게 하나님 부르셨지만 유대인으로서 그 이방인의 벽을 넘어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 그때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런, 그런 가운데서 이 그 둘을 기도하게 만드셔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응답도 응답이지만 응답을 넘어서 그 인도하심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인도를 받게 했습니다. 그 베드로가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서로가 만날 수 없었어요. 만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이제 베드로가 기도했기 때문에 이방인 고넬료의 집으로 발걸음을 인도하셨어요. 율법의 규정상 서로 만날 수 없는 그런 식사나 생활이 금지인데도 불구하고 기도 가운데서 그의 생각과 태도를 변화시켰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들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첫, 처음에 서두에 우리가 아, 누군가 이렇게 좀 같이 함께 할 만한 교회를 생각을 했을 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동산교회와 연결이 된 것이, 그런 생각이나 그런 비전이나 그런 마음이 없었더라면 그냥 뭐 우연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기도한 사람들은 자기가 기도한 거에 대해서 이건 분명한 내 생각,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도의 마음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끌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기도할 때는 그냥 기도하면 사람들이 저기 하잖아요. 그래서 기도할 마음을 주시고 기도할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을 통해서 일하게 하시고, 물론 세상적인 욕심을 배제해야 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감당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려고 우리 나를 기도시키는구나.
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제 일, 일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기도하는 고넬료와 베드로에게 동시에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그들이 서로 만나게 된 사건이, 이건 우연이 아니다. 우연이 아니고, 나중에 베드로가 들어가서 왜 이방인들과 만나서 식사하고 복음을 전했고 교제를 했느냐고 핀잔을 받을 때, 야, 내가 하고 싶어서 가고 싶어서 갔느냐? 기도하는 중에 환상 중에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을 먹게 했고, 성령께서 따라가라고 해서 가게 했고, 만나서 복음을 나는 전했을 뿐인데 성령이 복음을 듣는 그들 가운데서 역사하신 것뿐이다. 이거 내가 했냐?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니까 더 이상 비난할 말이 없게 되니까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아, 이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람이 따따붙다 왈가불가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그 이방인까지도 이제는 복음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귀한 사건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 일어난 결과입니다. 서로가 전혀 모르는 사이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둘을 묶어주심으로 고넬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렇게 전도해줄 최고의 전도자 베드로를 붙여주신 거예요. 초창기 성령 받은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삼천 명이 어찌 알고 회개하고 돌아온 것처럼, 나중에 후, 후일에는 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쓰임받은 것처럼 하나님은 만날 수 없는 이 둘 사이를 묶어주심으로 복음의 연결다리로, 기도로 연결다리로 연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앞으로, 예루살렘 교회는 원형교회죠. 모델 교회죠. 교회 원형교회죠. 아, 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것이 이제 안디옥 교회는 교회가 교회를 또 교회가 교회를 개척하는 교회가 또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부터 나가고, 또 에베소 교회를, 에베소 교회에서는 두란노 같이 훈련시켜서 훈련시, 훈련시켜서 훈련된 사람들이 일하게 하고, 또 로마 교회, 마지막 로마 교회를 보니까 거기에는 일꾼들이 다 모여서, 내놓으라고 하는 일꾼들이 모여서 로마 교회를 세우면서 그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빈부의 귀천을 떠나서 이 복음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이 놀라운 교회 확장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교회가 시작될 때도 모여서 기도하게 하시더니, 교회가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유일한 카드, 기도라고 하는 카드죠. 기도를 사용하는 거죠. 하나님이 유일하게 주셨죠. 기도하라고.
그리고 교회 일꾼을 세울 때도 기도하고 세우죠. 사람이, 사람이 좋아서 인간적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하나님 누구를 세울까요? 기도의 힘과 능력으로 복음이 전파가 되고 사람들이 세워지고 교회가 확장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의 열정과 간절함을 다하는 교회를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교회 부흥과 회복과 부흥에 시작되는 것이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규칙적인 기도가 마침내 가정과 교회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기도로 연결된, 기도로, 기도의 끈으로다가 다 연결을 해서 그 일들을 다 보면 다 기도의 끈으로 연결을 돼 있어요. 기도를 뭐 많이 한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 아닐지라도 서로 살아있는 생명 있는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억하시고 상달되는 기도는 다 기도의 끈으로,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영적인 끈으로 다 연결이 돼서 그 안에서 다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이뤄가시고, 또 우리 동산교회를 이렇게 새롭게, 제가 이제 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이제 처음 왔잖아요. 저쪽 동네에서 옆, 옆 건물에서 있다가 이제 이렇게 새로 와보니, 오면서 어떤 느낌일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그래서 확실히 참 건축하기를 참 잘하셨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참 잘, 또 미래하기를 잘하셨다. 요새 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laughs> 참 선견지명이 있으시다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했어요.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우리 그러면서 또 보니까 이 동산교회 일부 예배와 그리고 이부 예배의 그 짬뽕, 그 중간 지대가 저희 교회 예배 순서, 순서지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부 예배와 이부의 그 중간쯤이면 저희, 저도 약식한, 약식으로 이렇게 한 것도 있는데 중간 정도 되겠다 싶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기도로 연결이 돼서 시작돼서 지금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